자, 반갑습니다. 지라카입니다. 자, 제가 오늘 또 어벨코인 들고 왔는데요. 자, 이 어벨코인이 빗썸에 최초 상장할 당시에 인프가 약 1000% 가까이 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요. 다만 상장 하루 만에 고점 대비 마이너스 90% 가까이 엄청난 조정을 보이면서 시세 조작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오늘자 한시경에 나온 내용인데요. 이 어벨코인이 유통량 논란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자, 투명성에 자신 있다고까지 얘기를 했죠. 특히 지금 빗썸 기준으로 이 어벨코인의 시가총액과 유통량 관련해서 지금 표기가 되지 않은 상황인데요. 자, 지금 재단 측에서 해당 사안을 인지한 뒤에 정보 업데이트를 요청한 상태이고, 최근에 일드 파밍발 해외 자금 세탁 논란 관련해서 이 재단 측에서는 해당 사건과 일절 관계가 없다라고 선을 그은 상태인데요. 다만 이런 공시가 났음에도 지금 상승이 나오기보다는 조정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는 말은 지금 투자자들의 신뢰가 바닥을 치고 있다는 얘기고, 이 어벨코인 관련해서 저희가 향후의 대응 자료와 시세 전망 자료를 분석을 했는데요. 자, 본 영상 끝까지 보셔서 이 어벨코인 관련 대응 자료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10만원 정도 투자해서 목표 기간 한 달 정도 잡고요. 1000만원 만드는 프로젝트 방을 장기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방에 약 100분 정도 회원분 계시고요. 100분 모두 이렇게 적은 시도로 큰 수익 벌어가시면서 경제적 자유 실천을 하고 계신데요. 자, 이 계좌잔고 여러분들의 계좌잔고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자, 지금 같은 불확실성이 높은 시장에서 이 현물 투자만 가지고는 부자 되시기 굉장히 힘듭니다. 자, 현물로 10% 또는 20% 수익을 벌어봤자 인생 역전은 상상도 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단기간에 레버리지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불과 하루 또는 1시간 만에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는데요. 자, 저희가 그만큼 이 종목 추천과 더불어서 타점 정보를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고요. 어느 시점에서 롱 진입을 해야 되는지 숏 진입을 해야 되는지 저희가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저희 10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방에 입장하셔서 올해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7번, 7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또는 계좌잔고 폭발시켜줄 만한 기가 막힌 타점 정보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요새 정말 암울한 기사 많죠. 자, 직장인 평균 월급이 지금 353만원 정도라고 봤을 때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격차가 2배 이상 나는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은 이 월급만 가지고는 생활하기 힘드시기 때문에 제2의 월급을 창출을 하셔야겠죠. 자, 제2의 월급 창출할 수 있는 방법, 저희 방에서 10만원 투자해서 1000만원 만드는 프로젝트 방 입장하셔서 대기업 월급 이상 벌어가시기 바라겠고요. 1000만원 만드신 다음에 10만원 다시 재투자하시고요. 990만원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으신 거 또는 드시고 싶으신 거 마음껏 드시면서 경제적 자유 실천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요. 한 발 빠른 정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로 7번, 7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입장 링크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어베일코인 한번 잡아드리면요. 자, 지금 빗썸에서 발간하고 있는 가상자산 검토 보고서상의 내용인데요. 자, 블록체인의 파편화 문제를 유연하게 해결하는 통합 레이어 블록체인이고요. 특히 블록체인을 서로 연결하고 사용자가 브릿지 없이 거래 처리를 실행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자, 최초 발행된 지 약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된 신상 코인이기 때문에 시장에 정보가 많지 않은데요. 가상자산 이용 목적은 staking과 거버넌스, transaction 수수료 활용 용도로 보이고요. 특히 세 가지 지금 계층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DA와 넥서스, 퓨전 이렇게 세 가지 계층 운영하고 있고요. 자, 발행 주체의 설립지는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이고 케이맨 제도라고 나와 있죠. 이 설립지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워낙 이 코인이 자금 세탁 관련해서 얘기가 많다 보니 이 설립지가 이 세금 도피처나 그럴 가능성에 위치해 있는 곳이라고 하면 의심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죠. 지금 총 발행 한도는 무제한으로 책정돼 있고 비발행 수량은 22억 7,700만 개 정도로 나와 있죠. 자, 최근 3년간 보안사고 이력은 없는 상태이고요. 물론 이 코인이 상장된 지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없는 게 당연하고, 다만 지금 여기 보이시는 내용대로라면 시가총액은 안 나와 있고요. 유통만만 수량만 표기가 돼 있는 상태고요. 자, 지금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상장 거래소 보시면요. 바이비트 물량이 6%고요. 지금 가장 많은 물량을 보유한 거래소는 HTX죠. 현재 66.7%, 그리고 게이트.io가 7%가량 되고요. 쿠코인, 맥시, 비트겟, 빗썸 등 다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아직 업비트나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안 돼 있죠. 자, 빗썸 물량이 높진 않기 때문에 빗썸 세력들이 장난칠 만한 요소는 적다고 판단되지만 빗썸에 상장할 당시에 거의 하루 만에 1000% 가까이 엄청난 상장빔을 주면서 거의 이틀 만에 상장 당시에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한 상태이고 신저점을 지속적으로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코인 매수하시기보다는 저는 관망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56.% 가량 되기 때문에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단기간 더 크게 조정을 줄 가능성 높다고 판단되고요. 그리고 8월 1일자에 FOMC 있기 때문에 이 FOMC 결과도 코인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하셔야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 어벨코인 관련해서 언제든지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 문자 7번 주신 다음에 궁금한 내용 남겨주시면 제가 신속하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어벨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